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모기지 금리와 부동산 가격, 특히 집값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쉽게 생각하기에는 모기지 금리가 낮으면 payment 부담이 적어져서 같은 수입으로 융자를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올라가므로 그에 비례해서 집 가격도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일부 영향이 있기는 하지만 사실 낮은 금리에 의한 부동산 가격 상승은 기간도 상승폭도 제한적입니다. 오히려 부동산 가격이 지속적으로 눈에 띄게 상승하려면 이자가 적정 수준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바이어 한 사람 한 사람의 지불 능력도 중요하지만 시장 전체에 바이어가 늘어나서 수요가 공급보다 많아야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게 되는데, 낮은 금리에서는 은행에서 위험 부담을 안고서 과감하게 융자를 할 수가 없으므로 융자 심사가 까다로워질 수밖에 없고, 따라서 융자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의 숫자가 제한되므로 시장에 바이어가 늘어나기 힘든 것입니다. 적정 수준으로 이자가 올라야 다양한 융자 프로그램이 가능해지고 바이어도 늘어 시장이 활발해질 수 있습니다. 즉, 저금리가 지속되는 것이 주택시장에 반드시 좋은 것만도 아니며 이자가 오른다고 해서 곧바로 집가격이 하락하거나 부동산 시장이 경색되는 것도 아닙니다. 적당한 속도로 일정 수준까지 이자가 올라가는 것이 오히려 부동산 시장을 자극하고 활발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